아, 이런 경사가... 정말로 에덴에서 게이트가 완전히 사라져버렸군요.
이게 다 구원자님과 유리아님 덕분입니다. 구원자님 만세!
구원자님 만세!
유리아님 만세!
유리아님 만세! 하, 제가 눈을 뜬 후로 이런 순간을 맞이하리라고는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정말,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맞아요. 이제는 정말로 평화가 찾아왔죠. 저희는 게이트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했으며 더 이상 우리를 위협하는 적은 없습니다. 태양의 왕관, 그리고 태양의 축복이 돌아왔으니 저희의 앞날에는 무궁한 영광이 함께하겠죠. 지지 않는 태양의 축복, 무궁한 영광. 그래, 이제 아무도 나를, 우리를 위협할 수 없어. 한때 나는 막연한 불안감에 시달렸었다. 다른 이들이 모르는 진짜 나는 너무 끔찍하고 보잘것없어서 나도 모르는 나의 진짜 정체를 누군가가 알아낸다면 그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을 것만 같았다. 내 안에 또 다른 무언가가 있는 듯한 이질감. 내가 모르는 미지에서 오는 두려움. 아, 어째서일까? 나는 이런 생각에서 도망칠 수 없었어. 평생을 영원토록 알 수 없는 죄악감에 시달리며 영생과도 같은 정령의 삶을 살아왔어. 하지만 구원자님은 이런 나라도 받아들여 주셨어. 나를 믿고 의지하고 에덴을 위해 함께 싸워주셨어. 구원자님, 구원자님께도 꼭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요. 저는 평생 알 수 없는 불안감에 시달렸지만 그건 전부 저의 나약함에서 생겨난 거예요. 모든 정령을 사랑하고 이 세계를 사랑하지만 동시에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한 나약한 제 탓이에요.
하지만 이제야 알았어요. 저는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었다는 걸. 구원자님과 함께하는 저는 더 이상 약하지 않아요. 마음의 어둠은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어요. 그러니 모든 것이 끝난 지금 저는 선언하겠습니다. 저 유리아는 솔레이 왕국의 여왕 자리를 내려놓고 평범한 정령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솔레이 왕국의 영원한 태양 유리아는 오늘을 마지막으로 여왕의 자리에서 내려옵니다.
네? 네?
<laughs> 어쩜 좋아요, 구원자님. 저 정말 해버렸어요. 아, 저지르고 말았어요. 여왕이 아닌 저라니 솔직히 상상이 안 되지만 <laughs> 그래도 해냈어요. 아, 정말이지. 아직도 심장이 빨리 뛰는 것 같아요. 와, 구원자님, 여기 보세요. 이쪽에도 꽃이 예쁘게 피었어요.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꽃봉오리였는데. <laughs> 음, 사실 갑작스럽게 결정한 건 아니에요. 은퇴에 대한 생각은 예전부터 있었어요. 저도 평범한 삶을 살아보고 싶거든요. 너무 많은 걸 책임지지 않아도 되고, 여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고, 누군가를 사랑하고 사랑받고, 하나가 되어서 행복해지고 싶어요.
그건 아니지만, 어, 불안했어요. 제 자신이 끔찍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거든요. 이렇게나 끔찍한 내가 여기에 있어도 되는 걸까? 내 진짜 모습을 들키면 모두가 나를 싫어하지 않을까? 그런 고민을 했었어요. 제 손으로 모든 걸 망칠 것 같았어요. 제 손으로 모든 걸 끝내버릴 것만 같았어요. 제가 모든 걸 종말로 이끌어버릴 게 분명했으니까요. 어? 어? 내가 방금 무슨 말을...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도 모르게 너무 들떠서 말실수를 했나 봐요. 죄송해요, 구원자님. 음. 구원자님? 어라? 아무도... 아무도 없어. 구원자님! 구원자님! 어디 계세요? 아무리 찾아도 안 보여. 갑자기 어디로 가신 거지? 내가 말실수를 해서 떠나신 건가? 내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서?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구원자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분. 그렇게 쉽게 누군가를 떠날 분이 아니야. 내가 구원자님께 너무 많은 책임을 강요하고 있는 건 아닐까? 솔레이 왕국의 여왕으로서 가졌던 부담감을 떠올려봐. 구원자님도 그만큼의 부담감을, 아니, 그 이상의 부담감을 갖고 계실 거야. 하지만 구원자님께서는 에덴을 위해 함께 싸워주시기로 하셨는데, 내가 구원자님께서 지키고자 하는 에덴에 속한 존재일까? 이렇게나 끔찍한 내가? 괴로워. 또 내가 전부 망쳐버렸어. 내가 끝내버린 거야. 결국 나는 모든 걸 끝낼 수밖에 없는 존재인 걸까? <laughs> 평범하게 살고 싶었을 뿐인데 주제도 모르고 평범을 논하고 사랑받고 싶었을 뿐인데 모든 것을 끝내버린 몸으로 애정을 갈구하고 괴로워. 너는 더 고통받아야 해. 괴로워. 너는 모두에게 사랑받는 유리아로 존재할 수 없어. 이런 끔찍한 건 내가 아니야! 그렇다면 완전히 새하얀 것도 검은 것도 아닌 너는 대체 누구지? 어, 나는 누구지?
이 모습 기억나는구나. 그래, 네가 맞다. 한없이 약해졌을지언정 네가 맞구나.
나는 내 이름은 종말의 정령 아폴리온.
기억하느냐, 아폴리온? 네가 지구에 운석을 떨어뜨렸다. 수많은 운석들이 비처럼 내리고 그렇게 지구의 종말이 도래했다. 기억하느냐, 아폴리온? 너로 인해 대지가 산산이 조각나고 하늘이 불타올랐다. 네가, 네가, 네가 지구에 남아있던 모든 인간들을 죽였다. 너는 모든 기억을 되찾고 네가 저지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를 것이다. 이리 오거라, 아폴리온. 종말의 정령이여.
이것은 종말의 기억. 내가 불러온 수많은 종말, 그 중에서도 왠지 쉬이 잊히지 않는 매우 특별한 기억. 아, 참여하십시오. 땅 위의 영혼들이여. 이 땅에 심판의 날이 다시금 도래했으니 세세토록 권세를 누려온 불멸의 영혼들에게 마침내 끝이 올지어다. 저는 그저 이 세계의 특이점을 죽이고 모든 것을 태초의 상태로 되돌리는 자. 지상의 모든 것을 무로 되돌려 사명을 다할지니.
음, 그래. 네가 음? 모든 일의 원흉이로구나. 음, 아니, 원흉이라는 표현은 조금 부적절한가? 너는 도구, 그래. 섭리의 도구로구나. 종말을 위해 예비된 종말의 나팔이라는 프로시저를 호출하기 위해 준비된. 음, 아니지. 직접 일부 프로토콜을 실행시키기도 하니까 복합적이네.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하기 어렵군요. 당신은 누구죠?
아, 미안해. 잠시 다른 생각을 했군. 파우스트 박사라고 부르도록 해. 종말이라는 운명의 버튼을 찾아낸 사람이라고 할까? 뭐, 버튼을 누른 건 내가 아니지만 말이야. <laughs>
당신이군요. 이번 세계의 특이점이.
특이점. <laughs> 특이점이라. 그래. 그렇게 부르는구나. 그래, 네 말이 맞아. 특이점. 내가 바로 정령의 창조자. 결과적으로 이 세계의 운명을 종말로 이끈 존재지.
당신은 섭리에 따라 특이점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세계의 균형은 유지되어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당신의 존재는 종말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나더러 죄책감이라도 느끼라는 건가? 결국 온 세상을 불태운 건 너잖아. 아, 지금도 저기 운석이 떨어지고 있는걸. 뭐, 상관없어. 내가 봐도 인간은 멸망할 만했으니까. 스스로 자초한 일이지. 하지만 정령들까지 모두 죽는 건 불쌍하다고 생각해. 정령의 창조자로서 납득하기 어려운 걸? 그래서 내가 묘수를 하나 냈지. <laughs>
무슨...
잘 들어, 아폴리온. 너의 종말 계획은 실패할 거야. 이미 나의 아이들이 방주를 타고 지구를 떠났으니까.
그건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자들의 운명은 이 세계와 끊어졌습니다. 그들은 다시 이 세계로 돌아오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더 이상 그들은 제 종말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 지금은 그렇지. 하지만 언젠가는 돌아올 수 있을 거야. 내가 등대가 되어 그 아이들을 다시 이 세계로 이끌어줄 생각이거든. 그게 부모의 역할 아니겠어?
당신은 오늘 여기서 죽을 것입니다. 파우스트 박사.
나도 그 정도는 알아. 그래도 다 방법이 있거든. <laughs> 나름대로 이것저것 준비해 놓았으니까.
음,
그래서 말인데, 종말을 잠시 유예해 두면 어때? 일단 여기서 멈추자. 정령들은 살려줘. 사실 정령들이 무슨 죄야? 언젠가 내 아이들이 이 세계에 돌아오면 다시 종말인지 뭔지 이어서 시작해봐.
우리는 종말이라는 섭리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결국 무의미한 발버둥일 뿐입니다.
무의미한 발버둥이라. 물론 그럴지도 모르지. 하지만 지금은 시간을 번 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
그리고 나름대로 작은 씨앗을 남겨두었어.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기대를 걸어보려고 해. 뭐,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 정도니까.
음, 당신의 제안을 수락합니다. 파우스트 박사. 종말은 유예될 것입니다. 종말의 그날이 다시 올 때까지 이 세상은 정령들의 낙원이 될 것입니다.
정령들의 낙원이라. 그럼 이 세계의 이름을 에덴이라 불러줘. 선악과를 먹고 추방되어 버린 인류가 언젠가 낙원에 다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라며.
어리석은 기대입니다.
그래, 알아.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누군가가 영웅처럼 등장해서 모두를 구원해 줄지도 모르니까.
우리의 숨결이
당신에게 다
이 세계에 구원을 가져다 주기를.
이것은 종말의 기억. 내가 불러온 수많은 종말, 그 중에서도 왠지 쉬이 잊히지 않는 매우 특별한 기억. 음, 저는 아폴리온, 종말을 부르는 자. 아주 먼 옛날 피할 수 없는 죽음을 이 땅에 선사했으나 보아하니 저의 사명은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군요. 당신은 익숙한 얼굴이 보인다. 다정하고 따뜻하고 상냥하게 대해준 당신의 얼굴이 그저 평범하게 살고 싶었어요. 사랑하고 사랑받으면서 누군가와 가족이 되고 싶었어요. 당신과 함께 있고 싶었어요. 나는 당신을 기억합니다. 구원자여.
나의 운명, 나의 구원. 사랑하는 당신과 함께라면 이 행복은 영원하겠죠.